샬롬. 감사드립니다. 시편 칠십칠 편 누구의 시죠? 아삽의 시. 오늘까지 시편 또 열 편을 했습니다. 열 편을 하고 또 다음 주 수요일에는 또 다른 성경 말씀을 또 보고 시편으로 넘어오고자 하는데요. 특별히 아삽의 시의 주제, 전체적인 주제를 보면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시가 되고, 기도하는 것이 노래가 되고, 기도하는 것이 찬양이 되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도 아삽의 시하고 제목이 무엇이라고 되어 있죠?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두둔의 법칙, 여러분 여두둔은 누구죠? 예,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이 세 사람 이름은 항상 같이 붙어서 나오죠. 다윗 시대의 레위인으로서 하나님의 찬양을 담당했던 사람들이죠. 특별히 아삽은 게르손 자손이고, 또 헤만은 고핫 자손이고, 여두둔은 므라리 자손입니다. 이 레위의 아들들이, 그죠? 이 세 아들의 이 후손들이 다윗 시대에 찬양을 담당하는 성가대 지휘자였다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보니까 여두둔의 법칙 했는데, 이 법칙은 아마 음악적인 하나의 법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 보면은 음악적인 그 법칙이 있잖아요, 그죠? 그 가운데 아마 여두둔은 작곡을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두둔의 법칙, 지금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아, 여두둔의 법칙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불러야 된다. 뭐 제 생각에는 가사의 내용이나 이렇게 봤을 때 아마 힘차게 뭐 부르라든지 그런 법칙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법칙대로 부르는 노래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찬양할 때도 지휘자에 따라서 여러분 함께 찬양하는 거잖아요. 그럼 지휘자가 있는데 내 마음대로 찬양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되지요. 참, 제가 설교 시간에 최대한 내가 축구 이야기는 안 하려고 하는데 또 갑자기 생각나네요. 여러분, 축구할 때 감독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선수들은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아무리 잘하더라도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감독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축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열한 명이 뛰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혼자 잘한다고 자기 마음대로 하면은 여러분 전체적인 그 뭡니까? 전술도 망가지고요. 제가 지금 왜 이런 이야기 하냐면 우리 팀이 그런 팀이에요.
다 감독이야. <laughs> 다 코치야. 다 잔소리하고 다 자기 몸대로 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가다 재밌어요. 보면은 야, 다 감독 같아. 무술로 감독요? 입으로는 다 감독이에요. <laughs> 뛰지는 못해도 입으로는 다 감독이야. 그런데 여러분, 뭐 축구할 때는 그럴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감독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찬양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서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 성경에는 이 제목 자체가 성경 일 절에 다 이렇게부터 시작이 되어요. 이거는 뒤에 후대의 사람들이 붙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성경이 그저 기록될 때부터 이렇게 절수는 없어도 어떻게 앞에 제목 자체가 성경이에요, 성경. 그 내용은 우리가 일 절 살펴보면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여러분, 왜 부르짖습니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부르짖어요. 환난이 있기 때문에 부르짖어요. 물론 여기서 환난과 부르짖어야 될 내용은 정확하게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게 나라의 문제인지 아니면 개인적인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뒤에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면 나라가 위기에 처했다는 거죠. 아니, 위기에 처해서 이제 나라를 때로는 힘들게 되는, 나라가 힘들게 되는 그 상황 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여러분, 응답이 금방 왔겠습니까? 오지 않았겠습니까? 금방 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바로 시편 칠십칠 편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 때는 뭐 해야 되죠? 기도하셔야 돼요. 문제가 딱 생기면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기도해도 소용없네. 아니에요. 때로는 매를 맞고 난 뒤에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이 목숨 걸고, 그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바사 제국에서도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그것도 목숨 걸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기도는 그냥 뭐 시간 있으면 기도하고, 아이고 내가 또 뭐, 아니에요. 기도해야 되는 것은 목숨, 다른 거는 제가 죄송합니다. 목숨 걸지 마세요. 세상에서 여러분 목숨 걸 거 별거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에 힘쓰며 기도하는 것은 이런 목숨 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에서는 막, 막 생명을 다해 뭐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목숨 걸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러분 내 음성 뒤에는 보면은 또 내 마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육 절에는 뭐예요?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여러분, 음성으로도 기도하셔야 되고요, 마음으로도 간구하셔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기도할 때는 소리 내어서 기도할 때도 있고 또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도 있어요. 뭐 이것이 맞고 뭐 저것이 맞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할 때는 부르짖어 기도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깊은 침묵 속에서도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구한테 기도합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누구에게 부르짖는다고요? 하나님께. 여기 부르짖다라는 것은 뭐냐? 차크라는 단어예요. 히브리어에는 소리내어 크게 외치다라는 뜻이에요. 외치다. 그리고 그 밑에 부르짖으면 또 있잖아요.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보니까 여기는 또 히브리어 원어가 또 달라요. 콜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그냥 목소리 내어 소리 내어 기도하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데 누구에게 기도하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가끔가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하나님 뭐 귀가 먹었나? <laughs> 뭐 소리 내어 기도하는 그런 분들 있죠. 우리 마음으로도 우리 소원 다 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소리 내어 기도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또 소리 내어 기도하는 이유 중에 저, 제 개인적으로는 소리 내어 기도하지 않으니까 죄송합니다. 기도하는데 잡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저 의미 없는 소리가 아니라 차근차근 하나님께 우리가 아뢰는 거 중요해요. 그리고 위급할 때는 어떻게 해요? 부르짖잖아요. 소리치잖아요. 그것처럼 어떻게 해요? 부르짖는 기도. 지금 아삽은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한다. 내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내게 귀를 기울이신다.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의 문제, 교회의 문제, 이 땅의 문제, 여러분 기도하는 백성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근심하고 걱정하는 백성이 아니라 기도하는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 여러분 근심하고 염려하는 거하고 기도하는 거는 달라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염려는 뭐예요? 내 마음속에 문제거리를 계속해서 쌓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거 하나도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염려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염려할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르짖는 거예요. 교회들이 부르짖어야 되는데 부르짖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않는 것 같다고 하면 안 되죠. 내가 안 부르짖는 건데. 여러분, 정말 간절히 기도할 때잖아요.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나의 환난 날에. 여러분, 환난 날에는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환난을 당하면은 낙심하기 쉽고요. 환난을 당하면은 염려, 불평하기도 쉬워요. 음. 금주의 주일 오전 설교가 서머나 교회에 대한 말씀인데요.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환난. 그 교회는 환난을 당하는데, 여러분, 환난 당할 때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어떤 사람 환난 당하면은 기도를 멈추어요. 환난 당하면은 그냥 포기해요. 낙심해요. 그럼 믿는 사람은 환난 날에 주님을 찾는 겁니다. 환난 날에 주를 찾아. 그런데 어떻게 찾느냐 보니까 밤에는 내 손을, 밤에도 손을 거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밤에는 자야 됩니까? 안 자야 됩니까? 주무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밤에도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않았다는 거, 밤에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밤에도 두 손을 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밤에 잠이 옵니까? 두 손을 들어야 되죠. <laughs> 두 손을 들고 저는 밤에 잠이 오지 않을 정도, 그건 두 손 들고, 여러분 히브리인들은 기도할 때 일어서서 이제 두 손을 들고 하는 게 이제 보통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그냥 고개를 땅에 이렇게 파묻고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도 있잖아요. 두 손을 들고, 여러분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여러분 십 분 기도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모세도 여러분 그 전쟁 때 두 손을 들고 기도했잖아요. 그러다가 힘이 빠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손이 내려왔습니까? 안 내려왔습니까? 인간이 손이 내려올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옆에서 아론과 훌이 어떻게 해요? 옆에서 받쳐줬잖아요. 여러분 기도를 돕는 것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옆에 기도할 수 있도록 옆에서 그저 힘이 되어주는 거. 함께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거. 여러분 누군가가 기도한다면 여러분 옆에서 함께 있어주는 것만도 기도인 줄 믿습니다. 함께 하는 거예요. 두 손을 드는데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냥 쉬고 싶어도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왜? 하나님의 그, 그죠? 응답이 아직까지 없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데 위로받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요. 그래서 자신의 평안함도 어떻게 해요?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이 말씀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그럼 하나님을 기억하면 마음이 편안해야 되고 내 심령이 어떻게 해요? 뭐 기뻐야 되는데 하나님을 생각하니 근심하고 내 심령이 상하도다. 왜 그럴까요? 자신의 잘못을 아는 거예요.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신을 볼 때 심령이 상할 수밖에 없고 근심할 수밖에 없는 자신의 상태를 아는 거예요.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그럼 밤에 눈을 붙이지 못한다는 건 뭐예요? 잠도 못 잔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 못 자는 게 얼마나 괴롭습니까? 근데 주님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물론 우리가 평안하게 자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죠? 평안하게 자는 게 얼마나 은혜입니까? 아멘입니까? 아멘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잠 못 자가지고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잘 잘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밤에 자지 못할 정도로 나라가 위기이고, 그죠? 하나님께 지금 심판을 받는데 주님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신다. 여러분, 이 표현을 저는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깨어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그럼 염려가 기도로 변하는 거예요, 염려가. 그럼 혹시나 밤에 여러 가지 염려로 혹시, 죄송합니다, 잠이 오시지 않는 분들 있죠? 그럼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평안한 잠을 주셔요. 근데 여러분, 깨어있는 것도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저는 깨어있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셔요. 그냥 깨어있을 때 여러분 그냥 아이고 왜 잠 안 오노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깨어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하나님 뜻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그 시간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그럼 밤에 잠이 안 오니까 어떻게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는데 밤에 부른 노래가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여러분, 지나간 세월을 생각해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그 내용 자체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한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기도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잊어버리셨는가? 왜냐하면 지금 형편을 봤을 때 하나님께 지금 매맞고 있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도 이제 잊어버리셨는가?
옛날에는 그래도 용서해 주셨고 회복시켜 주셨고, 그런데 지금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심정 속에 하나님께서 진짜 잊어버렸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지 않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잊어버리셨는 건 아닌가? 그의 약속도 영구히 혹시나 피하셨는가 아닌가? 왜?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내가 잘못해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약속은 우리 때문에 한, 우리의 연약함도 다 아셔요. 저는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은혜 받는 성경 말씀이 있다고 했잖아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어떤 내용입니까? 베드로를 다시 부르시는 장면. 여러분, 베드로를 선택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가 자신을 부인하는 것도 아시고 다 아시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를 모르실 것 같습니까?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믿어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다가 보니까 야, 하나님이 이 은혜조차도 잊으셨는 거 아닌가. 지금 여러분 기도할 때 이럴 때 있잖아요. 사실은 우리도. 옛날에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 것 같고. 그런데 보십시오. 십 절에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여기서 해석이 두 가지 나와요. 이는 나의 잘못이. 이렇게 기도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게 내가 잘못했는 거야. 두 가지 해석이 나와요. 두 가지 해석은 뭐냐? 하나는 뭐냐? 위에 말했는 거 있잖아요. 주께서 영원히 혹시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이렇게 걱정하면서 기도하는 것 자체가 아이고 내 잘못이라는 거예요. 내 믿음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냐? 여기서 내 잘못이라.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가만히 돌아보니까 내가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은 가끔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가장 가장 큰 은혜는 뭐냐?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기도하면은 환경이 바뀌고, 그죠? 내 기도하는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 아니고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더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이유는 뭐냐? 기도할 때 여러분 문제 해결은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다 달려 있어요. 음. 죄송한데 우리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의 정의로, 하나님의 공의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다 이끌어 가셔요. 그러나 왜 기도하라고 하느냐면 기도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 못해요. 왜? 잘 되면 누구 탓? <laughs> 누구 탓? 어, 자기가 잘했는 건데? 내가 열심히 살았으니까 내가 이렇게 성공했지. 내가 열심히 이렇게 했으니까, 야, 내가 똑똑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성공했지. 잘 안 되면 누구 탓요? <laughs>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뭐 이것이 되었다, 이것이 뭐 이루어졌다, 내 뜻대로 되었다, 안 되었다, 그 차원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 모든 사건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자신의 죄가 깨달아지고요. 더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뭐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큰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지, 뭐 죄송한데 우리가 잘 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가? 절대 아니에요. 음? 진짜 깊어지는 거는 뭐예요? 힘들고 어려움이 있든지 어떤 간에, 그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할 때 어떻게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모든 기이한 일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 말, 그게 뭡니까? 성경 말씀이잖아요. 그럼 성경 말씀은 다른 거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역사한 기이한 일들을 어떻게 해요? 기록한 것이잖아요. 이 말씀들을 읽으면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모든 기이한 일들을 내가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 다른 거 기억하는 거 아니고요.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는 거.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결국은 여러분 기도할 때 때로는 답답하잖아요. 답답해서 응답이 안 될 때 부르짖기도 하고 위로받기도 거절하고 또 하나님께서 배, 어, 나를 버리셨는가 의심이 들 때도 있지만 여러분 과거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이 누구오니까.
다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 해요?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는 거, 회복되는 거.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여러분 염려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부르짖을 때 내 죄가 생각나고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 그래서 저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뭐냐? 그 문제를 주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거. 저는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기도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요. 다시 회복하는 거, 회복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했으면 좋겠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요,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신앙이 바른 신앙으로 되어 있는가? 변함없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문제 앞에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 문제를 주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게 더 큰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고 구원한 그 역사를 쭉 기록하고 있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은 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 우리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그 장면들을 기억하면서 마지막 이십 절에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개인적인 삶에도 마찬가지 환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느냐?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시고 더 새롭게 하신다는 거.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문제라는 거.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인도해 주셨는데 우리는 지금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